수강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은 한국의 교육 제도를 개관하고 유아교육, 초등교육 및 전기 중등교육까지 살펴보았습니다. 이번 시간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한국의 교육 제도에 대해 계속 살펴보겠습니다. 후기 중등교육에 해당하는 고등학교부터 이후 고등교육으로 이어지는 제도가 역사 속에서 어떠한 과정을 거쳐 현재와 같이 변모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한국의 고등학교는 만 십육, 십칠, 십팔 세 청소년들이 다니는 후기 중등교육기관입니다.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미군정기의 전기 중등교육과 후기 중등교육이 나누어졌고, 대한민국 정부 수립 이후 삼 년제 고등학교가 나타났습니다. 한동안 고등학교는 대학 진학을 위한 인문계 고등학교와 기술 등 전문교육과 취업을 위한 실업계 고등학교로 나누어졌습니다. 실업계 고등학교는 전문계 고등학교라고 불리기도 했습니다. 이천십일 년부터는 일반 고등학교, 특성화 고등학교, 특수목적 고등학교, 자율고등학교의 네 종류로 나누어집니다. 일반 고등학교는 과거 대부분의 인문계 고등학교로 대학 진학을 위한 일반 인문교육이 이루어집니다. 특성화 고등학교는 기존의 실업계, 전문계 고등학교들과 대안교육 특성화 고등학교를 포함합니다. 특수목적 고등학교는 특수 분야의 전문적인 교육을 목적으로 하는 고등학교로 과학고등학교, 외국어 고등학교, 국제고등학교, 예술고등학교, 체육고등학교와 마이스터 고등학교라고도 불리는 산업수요 맞춤형 고등학교가 있습니다.
자율고등학교는 자율형 공립고등학교와 자율형 사립고등학교가 있으며 학교 단위 자율성을 확대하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과거 중등교육의 기회는 상당히 제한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식민지기부터 해방 이후 한동안 치열한 경쟁을 통해서만 중등교육기관에 입학할 수 있었습니다. 학교별로 지원하여 선발하는 방식이었고 학교 간의 서열이 나누어지기도 했습니다. 이른바 명문중학교, 명문고등학교가 나타났고 명문중학교와 명문고등학교에 진학하기 위한 경쟁도 치열해졌습니다. 고등학교 입시는 처음에는 학교별 전형으로 진행되었습니다. 하지만 천구백칠십사 년 고교 평준화 정책이 시행되며 연합고사와 체력검사로 전체 정원을 선발한 뒤 학군별로 추첨하여 학교를 배정하는 방식이 도입되었습니다. 이후 학령 인구가 감소하여 고등학교 입학 정원보다 줄어들면서 이러한 선발 방식이 유명무실해졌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서울을 시작으로 고입 선발고사가 점차 폐지되었습니다. 고등학교 입학 연합고사는 이천십칠 년을 마지막으로 전국 모든 지역에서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이제 고등학교는 중학교 성적과 학생의 개인 특성들을 기준으로 다양한 방식으로 학생을 선발합니다. 많은 학생들은 지역 교육감이 배정하는 일반 고등학교로 진학하고 있습니다. 한국 고등학교의 약 사십 퍼센트는 사립고등학교입니다. 중학교와 마찬가지로 고등학교 역시 공립 또는 사립 여부와 관계없이 국가 교육과정에 따라 같은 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일부 별도로 지원하여 선발하는 학교가 아니라면 어떤 학교에 다니게 될지는 지역별로 배정 규칙에 달려 있습니다. 고등학교 교육은 의무교육은 아니지만 실제 거의 모든 고등학교 학령 인구가 고등학교에 진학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고등학교는 오랫동안 학생들로부터 수업료를 징수했습니다. 일부 저소득층에게는 학비를 지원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부터는 고교 무상교육이 전면 실시되었습니다. 고등학교 이외에도 규모가 많지는 않지만 다양한 각종 교육기관들이 후기 중등교육을 맡고 있습니다. 원격 교육기관으로는 방송통신고등학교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초등학교 과정 공민학교와 중학교 과정 고등공민학교에 상응하는 학교로 고등학교 과정에는 고등기술학교 제도가 있었습니다. 지금은 유명무실합니다. 한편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를 졸업하지 못한 사람들은 검정고시 제도를 통해 학력 인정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한국의 고등교육기관으로는 대표적으로 대학, 전문대학, 대학원이 있습니다. 대학은 사 년제 고등교육기관으로 학사학위를 수여합니다. 전문대학은 이 년제 또는 삼 년제 교육기관으로 전문학사학위를 수여합니다. 이전에도 조선시대의 성균관, 천팔백구십오 년 설립된 법관 양성소, 천팔백구십구 년 설립된 의학교 등이 있었으나 식민지기의 전문학교와 경성제국대학이 설립되면서 본격적으로 현재와 같은 고등교육 체계가 형성되기 시작했습니다. 해방 후 식민지기의 전문학교들은 사 년제 대학으로 승격되었고, 경성제국대학은 몇 개의 전문학교와 통폐합되어 국립서울대학교가 되었습니다. 이후 이 년제 초급대학, 전문학교, 삼 년제 간호학교 등이 생겼다가 천구백칠십구 년에 전문대학으로 통합 개편됩니다. 초등학교 교사를 양성하는 사범학교는 식민지기부터 중학교 졸업자를 대상으로 한 고등학교 과정의 삼 년제 교육기관으로 운영되어 왔습니다. 그 후 천구백육십 년대에 이 년제 교육대학으로 승격되었고 천구백팔십 년대에 다시 사 년제 대학교로 개편되었습니다.
대학 졸업 후 석사학위 과정과 박사학위 과정을 운영하는 대학원도 점차 확대되었고, 대학원만을 운영하는 대학원 대학도 생겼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기준으로 한국에는 백오십사 개 전문대학, 이백이십칠 개 대학, 사십오 개 대학원 대학이 운영 중입니다. 대학 부설 대학원도 천백이십구 개가 있습니다. 한국 고등교육의 특징 중 한 가지는 사립학교 비율이 높다는 점입니다. 일반 대학 백구십 개교 중 팔십 퍼센트 이상인 백오십육 개교가 사립대학입니다. 전문대학의 경우에는 전체 백삼십사 개교 중 단 구 개교만이 국공립학교이고 구십삼 퍼센트에 해당하는 백이십오 개교가 사립 전문대학입니다. 대학, 교육대학, 전문대학, 대학원 이외에도 한국에는 다양한 종류의 고등교육기관들이 있습니다. 천구백칠십이 년에 설립된 방송통신대학교도 있고 십구 개의 사이버대학, 두 개의 원격대학도 있습니다. 많지는 않지만 산업대학, 기술대학, 사내대학, 전공대학, 기능대학 등도 있습니다. 한국예술종합학교 같은 대학 과정의 각종 학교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한국의 교육제도 중 고등학교 과정과 그 이후의 고등교육기관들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이상으로 한국경제와 학교교육 첫 번째 강의를 마칩니다. 이제 한국의 학교 교육에 대한 개관이 끝났습니다. 다음 두 번째 강의에서는 이와 같은 한국 학교 교육이 역사적으로 어떻게 형성되었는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